안녕하세요. 오늘도 수학 한 문제 풀어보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정적분의 활용 문제를 풀어볼 건데요. 자, integral 1에서 x까지 ft가 있어요. Ft dt가 지금 2x제곱 더하기 ax 빼기 7이다. 그랬을 때 f의 2는 b다. 그래서 여기서 a랑 b를 구해서 a 더하기 b를 구하라는 것이 문제입니다. 자, 문제에서 먼저요. 제일 중요한 게 integral 안에 숫자가 아니라 x가 들어있을 때, 요럴 때 우리 어떻게 하죠? 양변을 미분해 줍니다. 그래서 양변을 미분, dx분의 d, 그 다음에 dx분의 d 이렇게 미분을 하면 뭐가 되냐면 여기 있는 integral x가 t자리로 이렇게 쏙 들어가게 돼요. 그래서 얘가 fx 이렇게 나오고 fx는 여기다 미분하면은 4x 플러스 a 이렇게 쉽게 fx가 구해집니다. 또 하나는 자, 여기 이제 구간에 x가 있을 경우에 첫 번째 미분했죠. 두 번째는 이 밑에 있는 숫자와 같은 수를 x자리에 전부 다 대입을 합니다. 그러면 위에가 1, 1 이렇게 되고 ft, dt 그리고 지금 현재 전부 다 x에다가 1을 넣는 거예요. 그러면 여기도 전부 다 1을 넣으면은 2 더하기 a 빼기 7 이렇게 됩니다. 그런데 정적분은 1에서 1까지 얘가 뭐죠? 0이에요. 그러면은 계산하면은 마이너스 5 더하기 a, 그래서 a가 5구나 이렇게 금방 a를 찾습니다. 그리고 여기다 넣어주면 얘는 4x 더하기 5구나 이렇게 식이 구해지죠. 그럼 마지막 f2를 구해볼까요? f2는 2 넣어보세요. 8 더하기 5, 그래서 13 이렇게 또 구해집니다. 얘가 b죠. 그럼 최종적으로 a 더하기 b는 5 더하기 13, 즉 18 이렇게 되겠습니다. 답이 4번 나오네요. 오늘의 수학 끝.